네, 안녕하세요. 한스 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신사고 교과서 수학 이, 네, 이십팔 페이지의 십이 번 문제부터 풀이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원점 O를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다. 뭐 반지름의 길이가 나와 있지도 않고요. 이 원이 X축과 만나는 점 중 X좌표가 양수인 점을 A라고 할 때, A라고 할 때, 선분 오에이 위에 있는 점 P를 지나고 선분 오에이의 수직인 직선과, 이제 수직인 직선과 원이 일사분면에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이 Q를 지나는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이 R. 이때 점 P가 A를 향해 한없이 가까워질 때 피에이, 선분 피에이 분의 선분 피알이 한없이 가까워지는 값을 구하여라. 자, 우선은 이 문제는 어, 여기 나와 있는 이 원의 이 그림을요, 좀 더 크게 확대해보고 문제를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했습니다. 지금 문제는 이십팔 페이지의 십이 번 문제입니다. 지금 점 P가, 점 P가 한없이 누굴 향해 갈 때, 점 P가 한없이 A를 향해 갈 때, A를 향해 갈 때 무엇을 구하여라? 선분 피에이분의, 피에이분의 선분 피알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이제 접근하기 위해서 피에이와 피알을 이제 나타낼 것인데, 우선은 이 원이라고 하는 이 녀석이 있잖아요. 색깔 딴 걸로 해야겠다. 자, 이 원이라고 하는 녀석은 중심이 영 콤마 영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꼬르 반지름 r제곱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럼 여기가 이제 몇 콤마 몇이다? r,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맞죠? 그 다음에 요 Q라는 점이 몇 콤마 몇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냥 가정합시다. A, B라고 합시다. 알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제 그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원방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배웠잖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맞죠? 그래서 얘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자, 이 접선의 방정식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이꼬르 r의 제곱이다라는 거. 네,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고요. 뭐 이것을 굳이 이제 보이는 것을 하진 않, 않을게요. 시간이 아까우니까. 자, 중요한 거는 이 녀석의 이제, 이제 x축과 만나는 x절편인 요 점의 좌표를 구할 건데, 그럼 여기 y 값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에이엑스는 r제곱이니까 x는 a분의 r제곱이다라는 거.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a분의 r제곱 콤마 영이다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점의 좌표는요, 보라색으로 할까? 요 점의 좌표는 a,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맞죠? 자, 그러면은 이제 피에이를 말할 수 있죠. 그러면 선분 피에이는 무엇이다?
요 R 빼기 A 아닐까요? 맞죠? R 빼기 A 이렇게 말할 수 있, 겠죠? 그 다음에 선분 피알은, 피알은, 선분 피알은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 요 점의 좌표, X좌표, A분의 R제곱, A분의 R제곱에다가 빼기 얼마다? A다. 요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얘인데, 자, 요 P라는 점이 A를 향해 한없이 다 간다는 말은 이 X좌표 A가 한없이 R을 향해 간다는 거죠. 근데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은 A가 한없이 R보다 작으면서 한없이 R을 향해 간다라는 거. 자, 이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요거잖아요. limit 누구? A가 한없이 R보다 작으면서 R을 향해 갈 때, 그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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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의 피에이가 뭐였죠? 피에이가 선분 피에이가 알 마이너스 에이였죠. 분의 적고 여기다가 알 마이너스 A 분의 그 다음에 A분의 R제곱 마이너스 A, 이 녀석을 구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식을 세우는 게 이게 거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제 식 세웠으면 끝났어요, 이제 진짜로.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자에 있는 녀석에다가 지금 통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거 분자 이거 통분할게요. 그러면은 A분의 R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분자를 이제 인수분해를 하면은, 자, 여기 밑에다가 적을게요. A는 한없이 R 향해 갈 때, R보다 작으면서 R을 향해 갈 때, 자, 분해, 뭐 분해? 분모가 R 마이너스 A고요. 분자가, 자, 이거 A분의 일을 앞으로 당길게요. A분의 일. 그 다음에 이거 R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R 마이너스 A 곱하기 R 플러스 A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거 소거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A 대신에 얼마를 넣자? R을 넣자. 그러면은 A 대신에 R을 넣으면은 A 대신에 R을 넣으면은 R분의 일 곱하기 R 더하기 R이니까 이알이겠죠. 그래서 이거 약분, R 약분하면은 정답은 얼마다? 이다. 이렇게 풀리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십삼 번 문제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십삼 번 문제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의 부등식을 만족시킬 때 다음의 극한값을 구하여라. 자, 이 녀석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예전에 배웠다시피 절대값 x가 얼마보다 양수 a보다 작을 때 얘는 x는 a보다 작고 마이너스 a보다는 크다. 이거 기억나죠? 맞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에프엑스 못 적었어. 다시 이쁘게 적을래. 자, 에프엑스 빼기 이엑스는 작다 일보다, 그리고 크다 마이너스 일보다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양변에 각각에다가 이엑스를 더하면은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엑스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더하기 이엑스보다는 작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보이죠? 자, 그래서 자, 이게 만약에 음수거나 하면은 봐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요. x가 얼마보다 만약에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은 이 제곱을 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제곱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얘는 사, 그 다음에 얘는 일. 그러면 이렇게 이거 성립한다라고 말할 수가 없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근데 다행히 얘가 양수라는 것을 우리가 가정을 할 수 있는 게 지금 x가 양의 무한대로 갑니다. 엄청 큰 수가 되고 있다는 거죠. 양수 중에서. 그래서 얘도 양수로 가고요. 얘도 양수로 가고 얘도 당연히 양수겠고. 그래서 다 양수니까 예를 들어서 이보다는 크고 x가 얼마보다 만약에 삼보다 작다. 그럼 각각을 제곱을 해도 이거 부등식은 변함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뭐야, 삼의 제곱 적어야 되지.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맞죠? 그래서 이 각각을 제곱을 하면은 자, 이 녀석 제곱하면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크다. 자, 에프엑스 전체 제곱인데 그냥 에프제곱 이렇게 적을게요. 귀찮아서. 크다. 이거 우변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이거 지우고요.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적을 수 있죠. 맞죠? 그래서 이 각각에다가 지금 무엇을 나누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나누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나누고요. 여기도 똑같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나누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나누고요. 그때 x가 누굴 향해 갈 때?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이거 아까 전에 몇 번 문제? 지난 시간에 배웠는 십 번 문제랑 똑같아요. 이게 조임 정리 또는 샌드위치 정리입니다. 그때 이 녀석은 자, 분모, 분모도 양의 무한대, 분자도 양의 무한대. 그때 최고차항의 계수 일과 요 사를 보고 일분의 사, 즉 얘는 극한값이 사다. 얘도 마찬가지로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이 일과 사니까 얘는 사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얘도 누굴 향해 간다라는 것을 사를 향해 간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이 녀석의 극한값이 곧 얘를 말하는 거니까 이 녀석의 정답은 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네, 이상 오늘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문제 나가 풀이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